요즘 하다 하다 이토 히로부미가 조선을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하는 미친놈들이 진짜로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목적의식에는 기본적으로 안중근의 의거 자체를 폄훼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성을 띠겠죠. 이토가 조선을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근거는 뭐냐면, 일본에서 메이지 유신이 단행되고 나서 일본 내 군부 세력이 한반도를 정벌하자는 정한론을 주장할 때 영국에서 유학 갔다 돌아온 유학파 출신이었던 이토 히로부미는, 야, 한반도를 군사적으로 정벌하려면 청나라와 대립해야 되니 미국이 자신들 일본을 개항시켰던 것처럼 우리도 그냥 개항시키자라고 했던 약간 온건파였고, 이런 이토의 주장이 받아들여서 강화도 조약이 체결된 측면이 있기 때문에 뭔가 이토는 조선을 사랑했다. 또 하나, 이토가 한복 입었다고 조선을 사랑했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토는 기본적으로 일본에서 최초의 총리였던 사람이고 총리를 무려 4번을 역임했던 사람입니다. 늙은 만큼 늙은 이토 히로부미가 조선 땅에 그 늙은 몸을 이끌고 건너왔을 때는 조선의 병합이라는 큰 꿈을 안고 넘어왔던 거고, 이해가 끼었던 첫 단추가 을사늑약이어서 우리 외교권을 빼앗아갔단 말이야. 아니, 조선을 사랑했으면 우리 외교권을 빼앗아가면 안 되죠. 고종을 강제 퇴위시켰습니다. 아니, 우리 왕을 함부로 날린 새끼를 그 조선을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군대를 해산시켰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또 하나, 이토 히로부미 출신이 어딘가 봐요. 야마구치현. 사조동맹할 때 조슈번, 가장 구구적, 한반도를 정벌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식민지를 삼아야 된다는 요시다 쇼인의 제자, 그 제자가 하여간 이토 히로부미고, 그 이토 히로부미의 생각을 이어받은 게 1대 총독 테라우치와 2대 총독 하세가와가 다 이 야마구치현 조슈번 출신이고, 여러분이 아는 그 아베 신조가 이 조슈번 출신인데, 이 친구들이 어떻게 조선을 사랑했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할 수 있냐. 와, 나 화나는데.